콜라보 성경 읽기 드라마바이블 이백일 챌린지 백삼 회차 영상 편지로 만나게 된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참된 의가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갈급한 영혼들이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 시간 영원한 주님의 의로 생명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들은 계속해서 두 가지 본문을 콜라보하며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과 누가복음 이십사 장인데요. 사실 이번에 두 말씀의 연결고리가 쉽게 풀리지 않아 며칠 동안 밤잠을 설쳤지만 결국 놀라운 말씀의 깊이가 저를 압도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오늘의 본문이 우리에게 레마의 말씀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시편 삼십칠 편 구약성경 팔백이십칠 면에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은 현실에서 불의한 자들이 활개를 치고 악을 자행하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은 과연 어떻게 대응하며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다윗이 교훈하는 시입니다. 총 사십 절, 사십 절로 모든 구절을 다 해석하는 것은 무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몇 구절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인데요. 우리는 삶 속에서 악을 행하는 자를 만날 때 자주 불평하거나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 정도로 매우 격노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다윗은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반응함으로 자신마저 죄에 빠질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왜냐하면 행악자들의 횡포는 풀이 속히 베임같이 푸른 채소가 말라버리는 것처럼 곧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신 다윗은 삼 절에서 여호와를 의뢰하라고 말씀하는데, 여기서 의뢰한다라는 히브리어는 그 대상 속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여호와를 의뢰하는 것은 여호와 안으로 들어가 그분의, 그분과 온전한 연합을 이룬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때 악한 자들로 인한 그 분노는 마침내 사그라들게 됩니다. 또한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으라는 말씀은 매일 음식을 먹는 것처럼 신실함을 마음에 품고 지속적으로 선을 행하라는 권면입니다. 둘째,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여기서 참고 기다리라는 히브리어는 출산하는 여성이 고통스러워 몸부림치는 것을 나타냅니다. 또한 기다림은 단순히 어쩔 수 없이 기다리는 수동적인 의미가 아니라요. 산모가 태어날 아기를 보게 될 희망을 가지고 온갖 고통을 참고 견디듯이 하나님이 가져올 영광스러운 미래를 간절히 고대하며 기대를 마음에 품고 적극적인 자세로 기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셋째, 팔 절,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입니다. 다윗은 일 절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렇게 불평하게 될 때 죄를 범하게 되기 때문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고 훈계하지요. 여기서 그치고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무엇으로부터 손을 떼다라는 의미인데요. 다윗은 성도들로 하여금 스스로의 영적 상태에 치명적인 악영향을 미치는 분의 태도를 반드시 버려, 버려야 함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분노가 마음에 가득하여 불평하게 될 때 이는 그가 의도하든 의도치 않든 결국 의를, 일을 그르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넷째, 구 절과 십일 절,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그리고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다윗은 이 구절에서 의인의 형통함을 선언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누구일까요? 여호와를 기대하는 사람입니다. 다른 말로 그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공의에 따라 사람들에게 보응하실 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자입니다. 또한 온유한 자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의 역사를 기다리는 자를 말하죠. 즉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을 믿고 기다리며 선을 행하는 자들은 반드시 땅을 차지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특히 본문에서 땅을 차지한다라는 표현은 네 번이나 등장하는데요. 이는 소유가 풍부하게 된다라는 의미라기보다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며 주어진 분복을 향유하게 된다라는 의미죠. 가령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뜻을 준행하여 의로운 삶을 살아갈 때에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 다 함께 드라마바이블 어플을 통해 시편 삼십칠 편 말씀을 읽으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삼십칠 편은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당하는 여러 억울한 일과 악의 현실 앞에서 하나님으로 인해 용기를 잃지 않고 살아가도록 우리를 격려해 줍니다. 하지만 시편 삼십칠 편을 읽고도 우리는 변화되지 않는 현실 앞에서 잠잠히 참고 기다리기보다는 불평할 때가 더 많고, 대체 하나님의 의란 과연 무엇인가라는 질문 앞에 마음이 답답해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우리를 위해 주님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을 예비하셔서 우리의 물음을 해결하시죠. 신약성경 백삼십팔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은 예수의 부활과 승천을 보도하죠. 오늘 본문은 총 다섯 개의 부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 돌아가신 예수님의 몸에 향품과 향유를 바르기 위해 안식 후 첫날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이 빈 무덤을 발견하고 그 가운데 만난 두 천사로부터 예수와, 예수의 부활 소식을 듣게 됩니다.
두 천사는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해 보라고 권면하면서 예수의 부활이 하나님의 확정하신 약속과 말씀에 따라 일어난 사건임을 보여줍니다. 이후 여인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돌아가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소식을 전하죠. 둘째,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의 스토리입니다. 두 제자는 자신들이 메시아로 믿었던 예수께서 결국 악인들로 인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사건으로 충격적인 주말을 보낸 후 낙심하고 슬퍼하며 엠마오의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들은 여인들이 전해준 예수의 부활 소식을 들었지만 여전히 의심과 회의에 빠져 있죠. 그런데 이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나타나 동행하시며 대화를 나누십니다. 그러나 이들은 처음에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다가 그들에게 성경을 풀어주시고 함께 유하여 식사하던 중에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게 되고 결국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셋째, 사도들을 포함한 제자들이 함께 모여 부활 소식을 나누고 있을 때 예수께서는 몸소 그들 가운데 나타나셔 평화를 전하십니다. 그리고 아직 놀라고 무서워하며 의심하는 그들에게 십자가의 흔적이 남아있는 자신의 손과 두 발을 보고 만져보라고 권하십니다. 이에 더하여 예수님은 자신의 육체적 부활을 확실히 하시고자 그들에게 받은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시지요. 네 번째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지금까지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과 앞으로 일에 대해 성경을 열어 깨닫게 하십니다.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 또 시편에 자신을 두고 기록된 모든 말씀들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을 말씀하시면서 제자들로 하여금 이 일에 꼭 증인이 되어 전파하라고, 또 이를 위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머물러 있으면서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덧입으라고 권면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을 베다니까지 데리고 나가 손을 들어 그들을 축복하시면서 하늘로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경배하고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지냅니다. 이제 우리 함께 드라마바이블 어플을 통해 누가복음 이십사 장 말씀을 읽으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다 함께 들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십 세기의 저명한 신학자 칼 바르트는 계시의 세 가지 요소를 말하죠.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 세 번째로 선포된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은 그 세 요소를 통해 우리에게 부활을 확증해 줍니다. 첫 번째로 여인들에게 나타난 두 천사들, 그리고 엠마오의 도상과 제자들의 모임 가운데 나타나신 예수님은 의심과 회의에 빠진 그들에게 부활이 성경에서 미리 약속된 하나님의 계획임을 철저히 강조하시면서 그 말씀을 풀어주시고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이때 그들의 마음이 열리고 말씀이 그들 마음 속에서 뜨겁게 타올라서 부활이 믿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열어 그리스도의 부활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두 번째로 주님의 부활은 성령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현현, 다시 말해 예수께서 당신을 드러내시는 임재 가운데 확증됩니다. 예수님은 회의와 의심과 두려움에 빠진 자들을 만나 주십니다. 주님은 제자들의 대화에 참여하시면서 당신을 현현하셨고 그들의 식사 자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인격적으로 당신을 드러내 주셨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당신의 부활이 육체적 부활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확증하십니다. 주님의 몸을 직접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면서 보고 만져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인격적인 방식으로 우리에게 현현하시죠. 즉 예수의 부활은 단지 영적인 부활만이 아니라 우리들의 육체와 인격을 통해 실제로 체험되는 부활입니다. 엠마오로 향하는 두 제자들은 주님이 빵을 들어 축사하실 때에 눈이 열려 예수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은 보이는 말씀인 성만찬에 참여함으로 주 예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육체의, 육체의 그 부활에 관해서는 따로 짧은 영상을 통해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주 예수님의 부활은 공동체의 모임 가운데 증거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경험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모임 가운데 당신을 계시해 주셨고 그들 가운데 말씀을 선포하심으로써 주님의 부활을 확증하셨습니다. 이렇듯 주님의 부활은 매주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에서 설교자가 선포하는 그 말씀을 통해 또한 우리들의 공동체 모임 가운데 나누어지는 말씀 가운데 경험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에게 공동체는 매우 중요합니다. 주님을 믿는 이들과 교제하고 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식사하는 가운데 주 예수님은 현현하실 것입니다. 저는 이번 본문을 통해서 코로나 시대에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의 현실이 떠올랐습니다. 방역 실수로 인해 기독교인들이 많은 이들에게 비난을 당하고, 그래서 이제는 주의 복음을 전하기도 눈치가 보이고 심지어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차마 당당히 말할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시대 가운데 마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같습니다. 예수가 선포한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나라 앞에서 아무 힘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세상의 진리 앞에서 침묵하듯이 여겨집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무로 돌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무거운 정적과 침묵이 온 세상을 지배합니다. 이처럼 세상에서는 거짓이 진리보다 더 강하며 불의가 정의보다, 증오가 사랑보다 더 강한 것 같습니다. 거짓과 불의가 증오의 세력이 참되고 의로운 것 같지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진리를 버리고 거짓에 가담하며 정의를 버리고 불의에 가담합니다. 이에 많은, 많은 이들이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죠. 진리가 무슨 힘이 있는가? 정의가 무슨 힘이 있는가? 거짓과 불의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고 진리와 정의에 따라 사는 사람들은 결국 고난을 당하는 것이 이 세상의 원리 아닌가? 하나님의 진리와 정의에 따라 산 예수 그리스도도 결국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던가? 마치 시편 삼십칠 편을 읽은 후에도 걷히지 않는 우리의 의심을 대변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우리를 위해 주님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으로 우리를 안내하시죠. 시편 삼십칠 편에서 악한 자들이 의인을 상하게 하듯이 예수님은 억울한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불의가 승리하고 하나님의 의가 패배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은 죽은 예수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하나님은 예수의 부활로 세상의 모든 불의를 꺾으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의가 승리하였죠. 그러므로 부활은 인간의 모든 불의를 하나님이 꺾으시고 그의 의로우심을 세우는 사건, 의의 승리를 선포하시는 영광스러운 사건입니다. 더욱이 죽임을 당한 예수가 다시 살아났다라는 것은 진리가 거짓보다 강하며 정의가 불의보다 강하고 사랑이 증오보다 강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에 대해 하나님의 진리가, 증오에 대해 하나님의 사랑이 승리한다라는 것을 확증하죠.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은 인간의 모든 거짓과 불의, 증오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이며 하나님의 증명입니다. 이 예수의 부활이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를 뜻한다면 하나님을 신뢰하며 진실되게 살아가는 자가 의로우며 결국 그의 옳음, 곧 의가 승리한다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 부활 사건으로 인해 시편 삼십칠 편의 말씀은 종국 우리에게 진리로 다가오지요. 그래서 우리는 악의 현실 가운데서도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와 악, 사망, 거짓, 불의는 결국 부활의 능력으로 끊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님은 지금도 쉬지 않고 저 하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코로나 시대에 낙담하고 슬퍼하는 우리들을 격려하시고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들에게 여전히 찾아오시고 현현하시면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십니다. 또한 부활하신 우리 주님은 여전히 주님의 놀라우신 절대적인 그 생명으로 사망과 죽음, 악을 도말하시는 부활의 그 승리와 의로 여러분을, 여러분의 가정을, 여러분의 교회를, 여러분의 직장과 이 사회를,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붙들고 계십니다. 오늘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 말씀은 이렇게 우리들에게 전하죠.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살아가며 환난과 여러 시험 앞에서 넘어질 수도 죄를 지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완전히 쓰러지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님의 강하신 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이며 영원한 부활 생명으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들은 변함없는 부활의 증인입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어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해야 할지 망설여지지만 지금은 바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주 예수님의 온전한 증인이 되기 위해 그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 철저히 기다리며 위로부터 성령으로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머물러야 할 때임을 깨닫습니다. 예수의 부활 속에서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을 깨닫는 사람은 그것을 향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고 그들은 시편 삼십칠 편이 말씀하는 의인과 같이 인간의 변화는 물론 불의한 상황들과 불의한 세계의 변화를 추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까운 미래에 부활하신 우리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새로운 증인으로 세우실 것을 믿습니다. 이제 시편 삼십칠 편 말씀과 누가복음을 통해 각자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어서 여러분의 가정과 공동체의 기도 제목을 두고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여러분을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여러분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계속 우리는 콜라보 성경 읽기 드라마바이블 이백 회 챌린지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하루 십오 분만 투자하여 평일 육 일 동안 이백 회 성경 읽기 하루의 절반 분량을 읽으시면 올해 겨울쯤 성경 일독을 하게 됩니다. 다음 주는 백육 일차를 읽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말씀과 찬양, 기도로 승리하시고 새일 행하실 부활하신 그 주님과 동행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